근데 지금 우리가 너무 지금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만 지키 평온하고 지금 하지 지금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미국이나 여기서는 지금 기정사실로 지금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뭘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가 하면 미국이 공격하는 걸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이제 조건 없이 대화로 나오라 그러잖아요. 그럼 조건 없이 대화로, 그전에는 이런 말 안 했잖아요. 조건 없는 대화는 없다. 무조건 핵을 포기하겠다는 걸 가지고 핵을 포기하는 결심 가지고 나오라고 하는데 러시아나 중국이나 우리 특히 한국, 우리, 우리 한국 정부가 절대 전쟁은 안 된다고 막아서고 있지 않습니까? 또다시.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한국 정부가 막아서면 미국이 군사적 행동을 하기가 상당히 꼴끄럽습니다. 사실 한국과 동참하지 않으면. 그래서 미국이 그래 좋다 하고 한국의 손을 들어준 거예요. 사실은 중국과 러시아와 한국의 손을 마지막으로 들어준 겁니다. 또 인공위성도 못 쏘게 UN 제재를 받고 있어요. 북한은 불량국가로 낙인 찍혔기 때문에 다른 나라는 아무 나라 어떤 나라도 인공위성은 다 발사할 수 있는 권한을 권리를 다 가지고 있고 자유권이지만 북한만은 안 되는 거죠. 북한만은. 뭐 이제 어떤 시리아나 이란이나 불량국가로 이제 테러 국가로 지목된 불량국가로 지목된 나라 또 핵을 개발하고 있는 나라들은 안 되는 거죠. 이 미사일 원리를 그 이용한 모든 그 이제 로켓은 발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인공위성도 안 됩니다. 그렇지만 자꾸 그러니까 북한은 자기가 이건 뭐 주권 국가의 그건 뭐 자기네 그 뭐 뭐라 그러죠? 그 우리가 뭐 자위권이야. 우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건 주권, 우리 주권 내 침해다. 이거 우리 국가의 한, 한 국가의 그 주권을 침해하는 거다. 이게 우리의 권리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공위성으로 그래서 지금 개노동신문에서 나오는 것도 인공위성으로 발사하려고 하죠. 그러나 인공위성도 발사하게 되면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도 이것도 전쟁행위로 강, 강, 간주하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상당히 위험한 거죠. 뭐 대륙간 탄도미사일 인공위성을 쏘더라도 미국이 공격 안 하면 전쟁은 안 일어나죠. 북한이 먼저 우리를 공격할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이걸 두고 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반도의 운명은 첫 번째는 김정은이가 쥐고 있고 안 쏘면 되니까. 두 번째는 쏴도 두 번째 미국 트럼프죠. 쏴도 미국이 공격 안 하면 전쟁 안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러나 미국이 북한이 계속 이런 미사일 실험하고 핵 실험을 하는데 가만 두고만 보겠냐고요. 그럼 공격한다고요. 우리는 뭐냐? 뭐 운전자론 뭐 노무현 저 문재인 대통령께서 처음에 대통령 되고 나서 운전자론 한반도의 운전자론 우리가 주도권을 쥐고 우리가 운전해 가겠다, 우리가 리드해 가겠다고 했는데 오죽 답답해서 우리가 할 건 아무것도 없다고 국무회의 때 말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심각하다는 거죠. 이 김정은과 트럼프와 이 두 사람에 의해서 한반도 운명이 달려 있고 우리 국민 오천만 명의 운명이 이 두 사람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게 참 이게 슬픈 일이죠. 사실.